1대 36년, 3대 108년, 그 시대가 2024년 전후라고 했고 드디어 그 중심의 시대인 2024년이 도래를 했어요. 이게 육생의 선천시대와 인생의 후천시대가 도킹하는 지점이 바로 2024년 전후라. 이게 도킹의 필요에 서로의 이 톱니바퀴에 정확하게 마저 들어가야 하는 것이고, 마저 들어가게끔 윤활유를 칠해야 하는 게 이게 정신양이에요. 과연 정신양이 있어 육생의 선천시대와 인생의 후천시대의 톱니바퀴가 맞춰 이 윤활유를 통해 정확히 돌아갈 수 있는 것인가? 아직도 이 정신약인 차원이 무엇인지 몰라요. 육생을 인생으로 알고 살아가는 동안에 이 환란이 시작이 되어 있는데, 이 환란 무엇 때문에 주어졌는지도 몰라요. 그냥 우연의 일치겠거니. 인간이 육생의 편의를 위해 아무렇게 물건을 만들고 발견해 씀으로 인해 갖고 지구가 망가졌겠거니라는 이란의 육생의 생각만 갖고 있어요. 그 생각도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움직이기 때문에 육생은 인생을 위해 주어지는 기초의 초급의 단계다. 우리로 얘기를 한다면, 인간의 삶으로 얘기를 한다면 어린 육생 시절이라 성인이 되기 위한 그 과정이고, 그리고 업그레이드 시대란 20에서 30의 시대를 얘기를 해요. 인간으로서. 그러니까 1대 30년, 3대 108년. 물론 무지 짧지만 요 기간 안에 정신양, 인간이 스스로 행해 나갈 수 있는 인의 법도를 만들어내는 기간인 것이죠. 그래서 업그레이드 시대라 내가 얘기를 해왔던 것이고, 그 이제 마침내 1대 36년, 3대 108년의 막바지 기간이 들어왔고, 나는 이때를 가리켜갖고 통일의 원년이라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 되어 살아가는 원년. 왜? 우리 뿌리가 왜 남북이 이념으로 갈라져 있어 갖고에 으르렁거리며 있는 것인가? 제가 이 동서남북에 따른 에너지 질량은, 남북은 중심잡이 질량이라고 그랬어요.
남과 북으로 나누어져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사계의 변화가 없어요. 북쪽은 북반구라 물로 되어 있는 것이고, 남쪽은 남반구라 육지로 되어 있어요. 중심잡이 신라. 남극과 북극으로만 되어 있는 이유가 동서의 생장수장의 질량을 잡아주기 위한 거 되어 있어요. 생장수장 질량은 제가 어떻게 얘기를 했는가? 그는 활동의 주체라고 했죠. 활동의 주체는 무엇을 생산하여? 육을 건사시키기 위한 육생량을 생성한다. 그건 인육을 건사시키기 위한 육생 안위를 위한 생산량이 있기 때문에 대자연은 사방을 통해 사계가 자리함으로 따라서 그 모든 그 수학의 법칙, 수학의 법칙이 자리한 것이죠. 중심잡이가 중심을 잡아주지 못하면 생장주상 질량 흐트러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중심잡이 질량은 제가 항상 그래서 절대적이라고. 절대적인 차원이, 이 무극의 차원이 무너지면 상대적인 차원, 태극의 차원이 흔들려 인간의 삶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피폐해질 것이라 얘기를 했어요. 육생의 기본도 스스로가 해결하지 못하면 인생 안을 마련해 나가지 못한다. 그러면 육생의 안은 누가 주는 것이냐? 대자연이 주는 것이에요. 그러면 인생의 안은 누가 주는 것이냐? 인기가 만들어 놔야 하는 것이죠. 인육은 지기에서 생성이 됐기 때문에 이 인육의 안위를 위해서는 이 지기에서 지수화풍으로 돌아가 또 지수화풍의 모든 것들이 생장수장을 일으켜 갖고 육건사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이죠. 없는 것에서 만들어져 모두가 없어질 것이다. 지수화풍의 결정. 하지만 이 인기는 절대적 차원이라 영원불면이라고 그랬어요. 인기와 인기끼리 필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정신량이라. 이 정신량의 차원은 중심잡이 질량, 운용의 주체에 있다고 그랬고, 또 동서는 활동의 주체의 질량, 육생량, 천변만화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 중심이 중심잡이를 바로 해주지 못하면 천변만화는 일어나지 않는 것이고, 그 중심에서 이제는 육생의 선천에서 인생의 후천으로 살아가야 할 시대가 2024년인 것이죠. 과연 안전하게 서로가 서로에 맞물려 돌아가는 맞물림에 있어갖고 윤활유가 있어 바로 도킹해서 돌아갈 수 있는 것인가? 지금 도킹 못하고 있습니다. 정신에 윤활유가 없기 때문에 2024년 전후가 통일의 원년인데 무지 크게 다시 한번 지구 전체가 심의 논리로 흔들려요. 전쟁이라는 것이죠. 인간이 만들어낸 전쟁. 그러니까 이 전쟁 다음에 다시 한번 흔들리는 게 천재지변이라는 것이죠. 희한한 천재지변이 일어나 육생의 안이 마저 어렵게 만들어내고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2000년대에 들어갔고 2024년 전후로 이 환란은 계속 시작될 것인데 이 환란을 잠재우기 위한 게 무엇인가? 이건 선순환을 일으키는 게 있어요. 운용의 주체로가 운용의 주체의 짓을 다할 때 활동의 주체가 활동의 주체의 짓을 다하는 것이다. 남북은 분명히 이념으로서 갈라져 있어요. 동서는, 우리 민족의 동서는 그 백두대간을 경계로 해갖고 영호남으로 산이 많은 쪽은 운용의 주체로서 서쪽으로 가면 들이 많기 때문에 활동의 주체로서 생장수장의 에너지원이 발생을 하는 것이죠. 동쪽에서 해가 뜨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해맞이 보기 위해 동쪽 산으로 오는 것이에요. 더 이상 이 동쪽은 갈 데가 없어요. 그리고 산맥이 있는 것이죠. 산맥 밑에서 살아가는 경남 여기는 사면 초거의 지역이라 뒤로 돌아가자니 산이 막혔고 앞으로 가자니 바다가 막혀 있어요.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지경에 이르는 곳이 이 영남지방이라는 것이에요. 배수의 진을 치고 살아가는 민족, 더 이상 갈 데가 없는 민족, 그리고 더 이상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는 내 안에 진정성이 차올라요. 그 간절함이 차오르고 있다는 것이죠. 무엇인가 찾아내요. 하나가 되어 나가는 에너지원을 마련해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백두대간 안쪽에 떨어지는 영남은 정신양을 그리로 갈구하는 것이고, 백두대간 밖으로 서쪽으로 가면 갈수록 거기에는 육생양을 갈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사와 정이 과연 중심을 잡아 나갈 수 있는 것인가? 육생을 통해 사를 알았다면 신양의 추를 넣어 균형을 잡아나가야 하는 것인데, 균형잡이 에너지가 무엇인지 알고 있느냐. 좌우 진영의 논리에만 빠지지 말아라. 특히 2024년에 그 우리나라 총선이 있는 건데 의미가 큽니다. 여기에서 해야 될 법문이 아니기 때문에 이쯤에서 멈추고, 그리고 환란의 시대가 지금 찾아들었어요. 하나 되어가는 통일의 원년. 여기에 이 윤활유 정신양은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에 대한 쓰임을 다하는 것이죠. 과연 쓰임을 다할 수 있을까? 이것을 깨우친 그러한 선지자가 있기나 할까? 또 이러한 선순환의 선구자가 되기 위해 진짜 공적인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가 있을까? 있어야만 하는 것인데 선순환의 개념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환란의 개념, 하늘에서 주는 것이죠. 찾아라. 찾으면 줄 것이다 그랬어요. 찾지 않아서 모르는 것이죠. 이제는 지식의 시대는 갔다. 생각의 시대는 갔다. 나를 위한 시대는 갔다. 마음의 시대가 찾아왔다. 지혜의 시대가 찾아왔다. 너를 위해 살아가는 시대가 찾아왔는데 그 쓰임을 다하는 정신양을 그대들은 마련을 했느냐? 마련하지 못했기 때문에 2024년이 가장 크게 흔들리는 환란의 시대가 자리한 것이에요. 물론 통일의 원년입니다. 정신양이라는 그 쓰임을 다하는 그 비물질 차원의 에너지만 마련이 돼갖고 전부에게 그 행을 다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환란한 시대에 서로가 복 받겠다고 난리 부르스 쳐요. 복을 안 주는 이유는 그대가 육생에 매달려 갖고 육생 안에만 혈안이 되어 어렵게 만들어 놓은 결과다. 왜 우리 사회는 갈수록 험악해지고 험난해지고 유모양 요꼴 면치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왜 이 환란의 시대, 업그레이드 시대의 막판이라는 사실조차 모르고 복 짓는 행위만 다 하겠다고 저러는지 모르겠어. 무엇이 복죠? 업그레이드 시대가 뭔지도 모르고 왜 이러한 환란의 시대가 찾아왔는지도 모르고 선지식만 찾아가면 복달라 날리고 복 짓는 행위가 무엇인지 모르고 그에 따라 선지식도 이렇게 하면 복받고 저렇게 하면 복 짓는 행위라고만 가르쳐주고 있으니 시대의 흐름에 큰 변화가 왔는데 이 변화의 흐름에 용변, 혁명을 일으켜야 할 그 부분에 혁명은 어디 갔어? 난리 난 것이지. 환란의 시대가 왜 도래했는가? 대자연에 주어진 표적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데 이것을 외면해버려. 설마 그럴 리가 있겠는가? 우리는 어려서부터 이런 소리 많이 해왔죠. 설마가 사람 남는다고. 어려워져 봐. 널쪄봐. 망해봐. 꼬꾸라져봐. 피눈물 흘릴 때는 이미 늦은 것이라. 환란의 시대에 내가 무엇을 일으키지 못해서 이 모양 요꼴을 당해야 하는가. 그거는 바로 선순환 혁명이라는 것이에요. 천부경에 보면 만악만내 용면 부동본이 있어. 내가 사회와 가정을 만 번을 오간들 해도 혁명을 일으키지 못하면, 나를 위한 행위밖에 못하면 내 살림 나아질 게 없기 때문에 요 50 넘어서부터 험한 꼴 당하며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수학의 계절에 수학을 못하는 건 생장 30대 40대의 생장을 시킬 때의 나의 가치관을 바로 세우지 못한 결과라. 그러면 이 가치관은 누구를 통해, 나의 철학은, 나의 대안은, 나의 삶은 누구를 통해 우리 민초들은 세워나가야 할까? 그것은 바로 정신양을 추구하는 선지식들, 정신양이 무엇인지 논하는 그러한 분들이 이러한 대안을 가르쳐 이끌어 나갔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게 가장 큰 모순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복짓는 행위 좀 할 수 있게끔 그 대안을 마련해 달라고. 복짓는 행위는 없습니다. 그게 선순환을 일으켜야 한다는 것이죠. 빌지 말아라. 빌면 빌수록 어려워질 것이다. 신에 매달리지 말아라. 신에 끄달리지 말아라.
그런다고 나아질 것은 하나도 없다. 우리가 인간이 오늘날까지 빌고 매달리고 끄달리고 왔어. 무엇이 나아졌을까? 이제는 신에게 빌지 말으라고 했더니 어리석은 인간들이 인간에게 빌고 자빠졌네. 인간에게. 인간에게 빌어봐. 그대는 더 어려워질 것이야. 업그레이드 시대에 왜 환란이 찾아왔는지. 불확실한 미래, 우연한 행운. 행운은 우연이 없어요. 이유가 있어 너한테 주어진 기회가 행운인데 그 기회를 잡고도 그 기회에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 나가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똥마른 강아지 마냥 우물쭈물 하다가 다시 어려움을 자초하는 것이죠. 주택 복권 된다고 행운인가요? 로또 된다고 행운인가요? 몇백억, 몇천억 들어가는 것. 그에 따른 삶을 다하며 살아가기 위해 너한테 주어진 기회인데 그 쓰임을 다하는 행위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인간은 그래요. 나도 그런 돈 한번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한번 살아보면 좋겠다. 그래서 줬어. 그러면 그거 쓸 줄 몰라갖고 그 무게에 짓눌려 그때부터 그대의 삶은 개혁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변질이 돼서 어려워지는 것이죠. 그 누가 쓰는 법을 가르쳐주는 이들은 없어요. 그리고 그때 그대가 되면 네가 가지고 있어도 내가 행운을 맞이를 했어도 없을 때나 있을 때나 그대 도와주기 위해 그대 곁으로 가는 인연이 없다. 없을 때는 없다고 안 도와주는 것이고 있을 때는 있다고 빼앗들러 가는 이들밖에 더 있겠어. 쓰는 법을 배워야지. 운영법을 배워야지. 선순환의 깊이를 알아야 하는 것이죠. 우연한 행운, 나의 삶의 깊이를 알아야 하는 것이고 치우친 사회의 바른 정의 에너지를 놓기 위한 걸 보기 위한 것에 있어요. 괜히 주어지는 게 아니죠. 근데 우리는 괜히 주어지는 것처럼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는 것보다 힘든 게 바로 그러한 행운인 것이죠. 제가 여기서 우연한 행운이라 얘기를 하는 것은 우연은 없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나한테 행운이 돌아왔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우리는 이런 걸 대비하기 위해 공부해 나가는 것이에요. 공부도 안 해놓고 주어진다면 무엇을 해나가겠어요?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